여러분, 오늘 함께 생각할 말씀은 밀렸던 삼손의 머리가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여러분도 다 잘 알고 있듯이 삼손의 시작은 아주 특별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이었습니다. 나실인이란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이 하고 있는 생업이나 취미 등 일상적인 일을 중단하고 하나님의 일만 하기로 서약한 시간을 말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머리를 단장하는 일부터 술, 알코올 음료를 마시는 일까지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모든 일들도 다 중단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삼손은 일정 기간이 아니라 평생을 하나님 일에 헌신하도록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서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태어난 사람은 삼손 외에 세례자 요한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삼손의 삶에는 아쉬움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시작은 대단했지만 마무리가 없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시작은 거창하게 하지만 끝을 맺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어리석다 하셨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왕도 망대를 건축할 왕도 그 일을 시작하기 전에 앉아서 그 일의 승산을 미리 따져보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라 하셨군요. 삼손은 재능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힘이 장사였습니다. 성문을 기둥째 통째로 뽑아서 어깨에 걸머지고 수십 마일을 산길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들에서 만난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 죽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지식적인 면에서도 아주 뛰어났습니다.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 힘쓰는 사람은 머리가 좀 부족하다고. 하지만 삼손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힘이 장사였지만 시구를 맞추어서 퀴즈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도 보면 입에서 나오는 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시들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인들과 대화할 때도 밀당을 할 줄을 알고 이야기를 재미있게 이끌고 갈 수 있는 재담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재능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충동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감정에 끌려서 일을 처리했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읽으면 보통 사람들의 생각에도 그 결말이 너무나 뻔한데 삼손은 계속해서 너무나 뻔한 그 길로 갑니다. 안타깝죠. 결국 부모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대로 자신을 망가뜨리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좋아하던 말의 유희 때문에 불행을 스스로 자초하고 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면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들릴라와 말재주 경쟁하다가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고 맙니다. 그리고서 당연히 여인의 무릎에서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이죠. 이야기를 듣고 있는 우리도 아니 도대체 어쩌려고 저래? 사람들의 오금을 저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머리카락이 다 잘리고 힘을 잃은 상태에서도 블레셋 사람들이 왔다고? 내가 당장 해채우지 하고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세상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고 있었는지, 자신이 감당할 책임이 무엇인지 도무지 아무런 생각이 없는 사람이었 듯 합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힙니다. 구리 족쇄에 묶여서 가자로 끌려갑니다. 삼손은 끝이 났습니다. 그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삼손의 힘의 근원이잖아요. 모든 사람은 삼손에 대한 기대를 접은 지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 번, 두 번 저러면 안 되지, 안 되지 하는데도 계속 길을 바꾸지 않고 그 길로 갈 때에 사람들은 포기하고 맙니다. 기대를 접지요. 두 눈이 뽑히고 족쇄에 물려, 묶여 끌려갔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안타까움이 없었습니다. 원래 분노보다 무서운 것이 무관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한때는 나라의 구원자로 촉망을 받던 삼손이 사람들의 관심에서 완전히 멀어졌습니다. 지하 감옥에 갇혀서 당나귀 대신 연자맷돌을 돌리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그 꼴을 보면서 통쾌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비참한 모습을 온 천하에 공개하려고 삼천 명이 모인 잔치자리 중앙으로 끌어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든 블레셋 사람이든 누가 생각해도 삼손은 완전히 끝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면도날로 잘려버린 삼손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삼손을 버렸지만 한 분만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나 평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삼손을 통해서 이루실 이스라엘의 구원을 하나님은 결국에는 이루시고 맙니다. 삼손은 이 마지막 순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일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지 않고 삼손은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삼손은 철저한 실패를 통해서 자신의 실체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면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안 것이죠. 그 결과 삼손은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삼손을 버리지 않으시고 두 번째 기회를 주셨을 뿐 아니라 오히려 삼손의 철저한 실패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무엇보다도 완전히 구렁텅이에 빠진 삼손의 그 삶도 구원해 주시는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은 큰 실패에도 오히려 구원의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용기와 믿음을 잃지 말기를 소원합니다.